비트코인 지금이 마지막 방어선입니까? 비트코인 지금 붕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리플 갑니다. 제가 진짜 지난 영상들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어떤 포지션이다? 지금 죄송하지만 하락 포지션으로 지금 잡아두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유튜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예 무슨 소리입니까? 무조건 올라갑니다. 계속 갑니다. 예, 저도 간다라는 거는 부정하지 않아요. 분명히 갈 겁니다. 분명히 상승이 나올 거고요. 최종적으로 저는 비트코인이 200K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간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다만 이 가격대까지 올라가기 전까지의 이 과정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특히 최근에는 자 봐보세요. 여기 뭐 거의 일자로 그어도 거의 부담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걸 제가 조금 진하게 실선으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야, 보시면 자, 흰색으로 제가 실선으로 그어 보겠습니다. 이거 뭐냐? 완벽하게 지금 저항선입니다. 이거기를 뚫어내질 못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특히 2번 보세요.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마저도 무슨 버튼이 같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까? S 버튼이 지금 등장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S 버튼은요, 셀의 약자예요. 셀. 셀이 무슨 뜻이죠? 예, 팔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지금 단기 고점이 나왔으니 지금 파셔야 됩니다. 아니면 어떻게 된다? 급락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S 버튼의 급락의 저주를 못 벗어나고 있는 시장이고요. 현재까지 여전히 박 동장했었던 신고가 나오고 나서의 S 버튼, 이로 인해서 급락, 이것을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10월 10날이죠. 금요일 밤부터 시작을 해서 10월 11일 토요일까지 아침 눈 뜨고 나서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이렇게 급락이 나와버리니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은 도대체 어디까지 밀려서 다시 반등을 만들어 줄 건지가 사실 관점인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타점들 오늘 여러분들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실질적으로 정밀한 그리고 확실한 타점은 어디서 얘기를 드릴 수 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공유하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이야기 나눌 겁니다. 오늘의 코인 스토리 방 2744명이 지금 들어와서 타점 실시간 함께 나누고 있고요. 특히 이분들은요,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아주 중요한 얘기들, 지금 최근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한 발표가 있었죠. 그런 부분들뿐만 아니라 on-chain 데이터상 지금 비트와 이더가 내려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분석을 통해서 현물 매매 타점과 선물 롱과 숏의 패턴도 마찬가지로 지금 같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저는 참고로 탭비트를 중심으로 매매를 나누고 있습니다. 뭐 같이 하셔도 괜찮고요. 이곳에 오셔서 실시간 타점과 어떻게 돌아가는지의 흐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특히 이 저점과 고점을 잡아주고 있는 이 B 버튼과 S 버튼, B 버튼은 참고로 buy의 약자입니다. 즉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이 버튼이 등장하면 상승, S 버튼이 셀이 등장하면 하락이 이루어지는 확률이 매우 매우 높게 일어나고 있고요. 이러한 타점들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시다가 충분히 활용하시면 쉽게 얘기하면 매매하는데 아주 중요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세력들은 말이죠. 청산 레버리지로 봤을 때는요. 바로 단기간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상승입니다. 상승. 단기간에는 상승입니다. 오늘 내일 바로 상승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주말 간밤 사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일단 상승으로 채널을 돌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지만 이것이 계속 올라가기에는 먹을 게 없죠. 이 노란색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승했다. 그 다음 어떻게 했습니까? 약간 노란빛이 도는 이 밑으로 하락을 만들어내겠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 얘기는 지금 타점에서 상승이 추가적으로 좀 더 일어날 확률이 높고요. 여기서 쳐맞고 일명 더 올라가더라도 쳐맞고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인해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벗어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 패턴들이나 이러한 움직임들은 앞서 보여드렸던 텔레그램에서 제가 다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지금은 전형적인 길림폭으로 봤을 때는요, 이러한 웨지 패턴을 확장형 웨지 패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변동성은 점점점 더 커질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하락이 될지 상승이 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시간이지만 다만 10월 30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FOMC 파월 의장의 금리에 관련된 이야기, 그것이 어쩌면 시발점이 돼서 강력한 상승이 될지 아니면 금리 인하가 안 돼서 그냥 심지어 금리 인상이 돼서 급락이 나올지는 판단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다. 그러면 결국엔 제가 아무리 여기서 시장에서 이야기를 해도 정확도가 저는 무조건 지금 하락의 패턴을 보고 있고요. 가격 자체는 어디 107K와 지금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자리까지. 이 자리는 어디서 말씀드리겠다? 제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하나하나 쪽집게로 찝듯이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더 이상 고점에서 매수하는 일이 없고 저점에서 매도하는 일이 없도록 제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B 버튼과 S 버튼 같은 경우에는요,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왜냐하면 RSI, candle, MFI, CCI, volume oscillator, 볼린저 밴드, parabolic RSI 같은 대표적인 이 매매법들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모든 신호들이 저점을 잡고요. 그리고 상승을 합니다라고 신호를 켰을 때만 등장하는 신호가 바로 상승의 신호 B 버튼입니다. 자, 반대로요. 모든 신호들이 고점을 다지고 하락을 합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등장하는 신호가 바로 S 신호입니다. 한번 등장하기도 어렵겠지만 등장하고 나면은요, 어지간하면 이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B 버튼 등장했죠? 얼마나 이어졌습니까? 자그마치 10일 동안 계속해서 상승이 이루어짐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반대로 S 버튼이 나왔고 S 버튼이 나왔고 B 버튼까지 바로 8일 동안 또 하락이 이루어진 겁니다. 따라서 대세 상승장을 잡고 큰 시장의 방향성을 잡는 거는 이 B 버튼과 S 버튼만한 게 없죠. 지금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S 버튼 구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보다는요, 하락을 예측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과 하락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이 S 버튼과 이 B 버튼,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이 실시간 타점 받는 이 방은 이따 제가 들어오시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빠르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전일 잠깐 말씀드렸던 거래소 보유량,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연 거래소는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느냐, 너무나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게 얼마나 많은 보유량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거래소 내에서 상승에 대한 매도의 부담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거래소의 비트코인이 쉽게 얘기하면 많다라고 하면 매도 압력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비트코인의 물량이 적다. 이 얘기는 뭐죠? 매도의 압력이 낮다. 자, 한번 보십시다. 이 파란색 선이 매도의 거래소 보유량인데요. 보십시다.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습니까? 거의 보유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 시장 내에 매도를 하겠다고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보낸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죠? 최소한 매도는커녕 그냥 보유하고 있다. 아무도 팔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팔지 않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동산을 보시면 강남에 집 누가 팔려고 합니까? 안 팔죠. 절대 안 팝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돈이 올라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200K까지 간다고 저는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팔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물론 무조건 올라간다고 판단하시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거래소 내 고래들의 비율을 한번 봅시다. 고래들이 많이 들어와서 움직인다는 거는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이 좀 더 활성화가 되겠죠. 지금 보시다시피 이 파란색 선이 거래소의 고래 비율을 나타내는 거고요. 어떻습니까? 점점점 움직임이 뭔가 활발해지고 있죠. 지금 최소한 50K까지는 좀 넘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일단은 중요한 것은 저점을 드리고 있다는 거, 고래들이 지금 시장에서 뭔가 자꾸 움직이려고 하고 있다는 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하락을 제가 계속 얘기 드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미결제 약정입니다. 미결제 약정은 세력들이 움직이는 것을 또한 아주 정밀하게 볼 수 있는 on-chain 데이터 중에 하나인데요. 자, 봅시다. 지금 미결제 약정 어디에 와 있습니까? 이 파란색 미결제 약정인데 미결제 약정이 누적이 되면 될수록 가격을 일단 우상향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가격 내 우상향 내에서도 이렇게 변동성이 발생이 되죠. 그것은 바로 미결제 약정에 대한 수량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미결제 약정은 내려와 있습니다. 어디보다? 가격보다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하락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보세요. 가격 하락하는 구간도 보이시면 미결제 약정이 파란색 부분이 가격이 노란색 가격보다 밑에 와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따라서 지금은 밑에 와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하락이 이루어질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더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락은 아닙니다. 일정 정도 자리를 잡으면요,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일어날 거고요. 그것에 대한 타점은 제가 어디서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얘기를 나눌 테니까 어렵고 그리고 타이밍 빠르게 잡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대화하시고 돈 버셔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대세 상승장을 말씀드리는 강력한 상승 신호인 이 B버튼과 S버튼, 제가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지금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공유 받으시려면 딱 한 가지만 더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의 코인 이야기에서 오늘의 코인 스토리로 채널을 옮겼습니다. 그 얘기 뭐죠? 여러분들의 사랑이 더욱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구독해 주시면은 과감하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빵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 B 버튼과 S 버튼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나시면 댓글까지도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잘 되셨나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공유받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이 되겠고요. 아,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 고정 댓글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리플가라고 돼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신청하는 폼이 나옵니다. 황금화살 매매법 공부방. 여러분들 매매법뿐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도 무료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해외 교민분들도 많이 신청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국가번호, 핸드폰 번호 또는 이메일 차근차근 넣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를 해주셔야 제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는데요. 리플과 매매법은 트레이딩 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가입 안 돼 계신가요? 아직 사용 안 하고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PC로 무료 가입하는 방법, 모바일로 무료 가입하는 방법 전부 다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 PPT 자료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게 아주 수월하게 들어가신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 있는 이 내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이 자료를 가지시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확률이 매우 높은 이 매매법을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부 다 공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클릭해 주시고 핸드폰 번호 넣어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해 주시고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실 보는 매매 이제 그만하십시오. 리플 갑니다.